안녕하세요. 노후의 철학입니다. 노후에 살 집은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자산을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삶의 질도 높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디서 살고 계신가요? 노후에는 어떤 집에서 살 계획이신가요? 대한민국 시니어들에게 은퇴 이후 어디에서 사는 것을 희망하는지 노후의 주거 형태를 물어보면 칠십육 점 일 퍼센트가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살겠다고 답했습니다. 노인이 되면 변화를 싫어하게 되고 오래 살아온 정든 집에서 계속 지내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언젠가 한 번은 주거 형태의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통 중년에서 노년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이사를 한 번은 가게 된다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은퇴나 경제적인 이유, 사별을 하게 되는 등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겠죠. 물론 다른 주택으로 이사하겠다고 응답한 경우도 이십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였으며 장래의 간병에 대비하여 노인 전용 주거시설에서 살고 싶다고 응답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은퇴 후 어디에서 살 것인가는 기본적인 의식주 생활에 포함되기 때문에 은퇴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노후에 집을 옮기면서 인생 후반전을 시작했다가 잘못된 선택 때문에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 당연히 집값은 하락했지요. 가치가 쑥쑥 올라가도 시원치 않은 판국에 집값이 떨어졌으니 이만저만 큰일이 아닙니다. 가진 거라고는 집 한 채가 전부인데 가치가 뚝뚝 떨어졌다는 것은 노후 준비가 기반부터 흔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청춘을 바쳐가며 열심히 평생을 일해서 가진 거라고는 이제 집 한 채뿐인데 노후에 살 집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들어서 노후에는 어떤 집에서 거주하는 것이 제일 현명한 선택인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노후에는 절대 눈길조차 주면 안 되는 그런 집이 있습니다. 노후에 집을 구할 때 이건 정말 아닌데라고 생각하는 것은 나이가 들어서 무리한 대출을 받으면서까지 평수를 넓혀가는 사람들입니다. 가진 여유자금을 꼬박꼬박 은행이자로 납부하면서 넓은 평수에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노후에 월급이나 수입이 정기적으로 들어온다고 해도 대출금리가 비싸서 가계에 큰 부담이 됩니다. 본인이 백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자금으로 평수를 넓힌다고 해도 노후에 평수를 넓히는 것은 다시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평수를 넓혀서 이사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자식이 결혼하고 아들, 딸, 손자들이 오면 집이 넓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는 사돈 보기에 작은 집이 민망해서 이사를 결심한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들 장가도 처음 보내고 딸 시집도 처음 보내니까 잘 몰라서 하는 말일까요? 제대로 된 사돈이라면 평수 가지고 따지고 들 일도 없을 테지요. 요즘 자식들은 명절 때 오랜만에 집에 와도 자고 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 집에서 자고 가는 자식들도 물론 있겠지만 가까운 숙박시설에서 자는 게 편하다며 아침에 와서 제사 지내고 본인 집으로 가거나 여행을 떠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자식이 자고 갈까봐 빚까지 내서 노후에 넓은 평수로 이사가는 것은 신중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노후에 편하게 살 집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집을 사고 팔아서 시세 차익으로 큰 돈을 벌었다는 말을 듣고 나도 뒤쫓아서 대출받아 집 샀다가 쪽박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이 장에 간다고 걸음지고 나선다는 말처럼 어줍잖게 뒤늦게 뛰어들면 평생 일해서 겨우 준비한 노후자금이 집에 묶여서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될 수 있습니다. 노후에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아파트 분양받은 거 분양권을 지금이라도 팔 수 있냐고 물어보는 노인분들이 많습니다. 마이너스 육천에도 거래가 하나도 안 되고 있던데 어떻게 파냐는 핀잔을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후자금이 넉넉하지 못하니 울며 겨자먹기 식으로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요즘에는 당근마켓에도 집을 판다고 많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내가 미쳤지. 괜히 늦게 분양을 받아서 안 해도 되는 고민을 하고 있다며 땅을 치고 후회해도 이미 늦은 것입니다. 집 값도 폭락하고 감당 안 되는 대출 이자 때문에 늙음악한 노후에 대출을 알아보러 다니는 처량한 신세가 되는 것입니다. 처음 분양받을 때 프리미엄 일억 이억 준다고 할 때 팔지 않았던 아파트 분양권이었는데 지금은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잔금하고 등기치면 시세 차익이 최소 오억은 난다고 생각해서 선뜻 노후자금을 털어 집을 샀는데 이런 사단이 난 것입니다. 가진 것은 집 한 채가 전부이고 가진 돈을 탈탈 털어서 부동산 바람 따라 투자한 뒤에 하루하루 뚝뚝 떨어지는 아파트 값에 가슴이 새카맣게 타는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남의 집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나이 들면 전원주택에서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친구 역시 남편이 퇴직하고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살았답니다. 그 전에 친구하고 나눈 얘기가 있었어요.
자식들은 돈이 필요할 때마다 전화하고 집에 들락거리는 아들 꼴 보기 싫어서 모두 정리해서 우리 남편 평생 소원인 전원주택 지어서 살 거다. 우리 아저씨가 전원생활이 로망이거든 했지요. 그런데 요새는 전원주택이 로망이 아니고 노망이라고 하는 우스갯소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때 저는 반대했습니다. 우리가 안 늙는다고 생각하냐. 지금은 체력이 되고 처음인 전원생활에 대한 부푼 기대감도 있고 자식에게서도 좀 멀어지고 싶은 마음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살아보면 그게 말처럼 되지 않을 거라고 전원주택 생활은 정말 신중해야 한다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시골에서 태어나서 시골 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아는 사람은 공감하실 텐데요. 특히나 짠돌이 짠순이가 시골에 귀농 귀촌하면 기름이나 가스값 아까워서 전기장판 하나 깔고 추위에 벌벌 떨면서 겨울을 지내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전원주택 짓는다고 산 좋고 물 좋고 평수가 넓은 곳을 찾아갔는데 감당이 안 돼서 추위에 떨다 건강만 잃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엎어지면 코 닿는데 약국 있고 엎어지면 코 닿는데 병원 있고 나가면 바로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역세권 아파트가 나이 들어서 최고라고도 하지요. 그래도 꼭 자연 속에 살고 싶다면 병원은 가까운 데 있고 먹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마트도 인접해 있고 사람들과 왕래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특히 자식들이 자주 올 수 있는 곳에 돈 많이 들이지 말고 작고 아담하게 집을 짓고 일단 한번 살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원주택은 아파트처럼 사고 파는 거래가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큰 돈을 들여서 집을 지을 필요도 없고 너무 큰 돈을 들여서 집을 지으면 그 돈이 거기 다 묶여 있게 됩니다. 나이 들어서 자식 대신 내 노후 생활을 책임질 수 있는 연금이나 현금을 노려야 하는데 나이 들어서도 집에다가 돈을 바르고 살면 비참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은 전원 생활을 이 년도 채우지 못하고 미련 없이 시골 생활을 청산하고 나왔습니다. 전원주택을 지을 때부터 집성촌이라 주민 텃세 때문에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나이 지긋한 사람들이 이유 없이 쌍욕을 하는 경우도 있고 공사 차량이 마을을 지나가지 못하도록 각종 장애물로 막아놓는 것은 일상생활이었다고 합니다. 이장, 부녀회장 등 조그마한 마을의 직책이 얼마나 많은지 마을 발전기금 수백만 원부터 마을 행사 때마다 찬조를 지속적으로 요구해서 미칠 노릇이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이런 상식 밖의 마을에서 살다가는 정말 미쳐버리겠다고 생각을 하고 집과 땅을 처분하려고 해도 교묘하게 방해를 해서 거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기 좋다고 들어가서 시작한 전원생활이 친구에게 우울증이란 병을 가져다 주었고, 친구는 난 자연에서 살고 싶다. 지금부터 자연인이다. 이렇게 외치면서 시골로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다시 매연에 찌들어 살아도 도시에서 문화생활 즐기며 사는 게 너무 좋다. 이렇게 소리치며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살았던 그 동네 시골 사람들은 너무 무섭더라. 꿈을 안고 시골의 귀농이나 전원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절대 먼저 땅부터 사지 마라고 할 거야 라고 하더군요. 일 년 정도 월세살이 하면서 동네 분위기를 딱 보고 결정해야 된다 합니다. 이장, 부녀회장 모두 칼만 안 들었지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라며 경우 없고 더러운 자식 피해서 들어갔는데 우리 아들놈보다 더 더러운 사람들이 천지이더라 하며 혀를 끌끌 찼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같이 풀 뽑고 안 움직이면 살 수 없는 게 시골 생활인데 나처럼 여기저기 삭신이 쑤시고 게으른 사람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는 조언도 덧붙였습니다. 물론 전원생활을 하면서 만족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원생활이 잘 맞는 분들은 노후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도 분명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전원주택에 살면서 너무 행복하다는 사람들도 만나보았고, 친구처럼 전원주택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갑작스럽게 얻어지는 질병으로 위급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조심해야 되고 많이 배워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것도 정말 많습니다. 노후에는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남들 눈 의식하지 말고 어떤 집에서 살던 내가 편하고 내 수준에 맞는 집에서 살면 됩니다. 나이가 들면 집에 내 인생을 맞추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평생토록 집에 내 모든 걸 맞추고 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집보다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면 벌어놓은 돈도 사라지고 수입은 점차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 나름 노후 준비를 잘해놨다고 자부하던 사람들도 곶감 빼먹듯이 야금야금 빼먹다 보면 모아둔 돈은 금세 사라집니다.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살 수 있는 재앙이 나에게 올 수도 있는데 부동산이 아닌 정기적으로 나오는 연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노년에는 최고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목돈 역시 노후에는 폭탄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빚내서 무리하게 집을 절대 짓지 마시고 너무 큰 평수로도 옮기지 마세요. 사실 육십이면 아직 청년입니다. 요즘 나이 육십을 노인이라고 칭하면 욕을 먹지요. 주변의 공인중개사 지인에게 물어보면 나이 육십만 넘어도 큰 평수 말고 소규모 주택이나 작은 평수 아파트를 찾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큰 평수는 나이 먹으니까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요즘에는 짐을 많이 버리고 미니멀 라이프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짐이란 게 버리고 버려도 또 채워지잖아요. 채우지 말고 비우는 연습을 하면 좁은 공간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후의 행복은 클수록 좋고 근심은 작을수록 좋습니다. 노후의 어떤 모습으로 어떤 무게의 짐을 지고 인생의 종착역으로 갈지는 우리가 결정을 해야 합니다. 남을 의식하지 말고 자식이 영원히 내 옆에 있을 거라는 믿음도 내려놓고 살아야 노후 생활이 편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노후의 새로운 집을 선택할 때 반드시 고려하셔야 할 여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소 열 평 미만 집은 피해라입니다. 실제로 육십 대 이후에는 자녀들을 모두 출가시키고 부부 또는 혼자 사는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이때 무조건 작은 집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에 열 평 미만 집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통 정부에서 지원하는 실버 임대주택의 경우에도 전용 여덟 평, 열 평 정도가 많고 오피스텔의 경우에도 열 평이 채 안 되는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너무 좁은 집에는 살 수 없습니다. 여기서 좁은 집이라고 하는 것은 열 평 미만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열 평이라 것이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놓고 정신적 안정감을 추구하기에 최소 조건이며 흔히 말하는 복지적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후의 가장 좋은 주거 형태는 열여덟 평에서 스무 평대의 소형 평수이지만 오락과 친교를 모두 가까운 거리에서 해결할 수 있는 주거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작은 집이라 해도 부부 각자가 방을 하나씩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질 좋은 수면이 노화 방지의 최고의 명약이기 때문입니다. 곁에서 들리는 코 고는 소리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부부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원할 때 혼자 있을 수 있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는 복지관 근처로 가라입니다. 우리나라의 집은 학군에 따라서 집값이 결정되는 데 반해 초고령 사회인 일본은 복지관 근처 집값이 굉장히 비싸다고 합니다. 복지관 근처에서 많은 노인들이 좋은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복지관 근처에 좋은 집이 많고 집값도 비싸다고 하는데요. 나는 아직 복지관 다닐 나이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이야 근처에 친구들도 있고 아직 왕성하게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이 들면 들수록 우리가 사는 곳에서 배움과 즐거움을 찾기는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중에는 어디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까요? 바로 복지관입니다.
그 이유는 복지관 안에는 교육과 돌봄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먹는 것까지 해결이 됩니다. 좋은 영양사도 있고 밥도 비싸지 않고 거기다가 각종 양질의 교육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원봉사할 것들도 있어 보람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시설도 굉장히 좋으면서 국가가 끊임없이 지원을 하고 관리하며 전문가가 수시로 와서 교육도 해줍니다. 나이 들어 이런 집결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은 복지관 말고는 찾기 힘듭니다. 물론 돈이 많은 분들은 어디서 배우든 어디서 먹든 부족함이 없겠지만 우리는 그럴 돈이 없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물가가 높을 때는 문 밖을 나가기가 무서울 정도입니다. 무엇을 배워보고 싶어도 돈 걱정부터 앞서게 되는데 이럴 때 복지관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내가 즐길 수 있고 친구도 만날 수 있는 복지관 근처에 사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병원이 삼십 분 이내에 있는 집을 선택해라입니다. 노후가 되면 다리에 힘이 줄어들기 때문에 커다란 껍데기 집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편리성이 중요합니다. 지하철역에서 오십 미터 내에 위치한 소형 아파트가 노후 생활에 가장 적합합니다. 역에서 가까우면 이동은 물론 물건을 사는 일이나 병원에 다니는데도 얼마나 편할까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은 것이 병원이지만 제가 특히 삼십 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기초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기 위한 최단 시간이 삼십 분이기 때문인데요. 정말 위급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삼십 분 이내에 병원에 갈 수 있으면 됩니다. 요즘 의료시설이 잘 되어 있어 지방 몇몇 곳을 제외하면 보통은 삼십 분 이내에 병원이 있습니다. 노후에 집을 선택할 때는 병원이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데요. 중년을 넘어가면서 건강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아무리 몸 관리를 잘한다고 해도 칠십이 넘어가면 병원을 밥 먹듯이 가게 됩니다. 건강한 분이 잘 없습니다. 그럴 때 가벼운 병은 가까운 곳에 가서 치료를 한다고 하지만 중병이나 장기 질환들, 만성 질환들이 계속 발생하게 되면 큰 병원을 많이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질병에 대한 관리가 가능한 곳을 삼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곳이 가장 좋습니다. 한적한 곳의 전원주택, 공기가 맑고 자연 속에서 살고 싶은 꿈은 누구나 있을 겁니다. 더구나 번잡한 도시에서 바쁘게 종종 거리며 평생을 살아왔기에 은퇴 후에 한적한 자연 속에서의 생활을 계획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대형 병원과 가깝고 배울 수 있고 운동할 수 있고 여럿이 함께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문화센터와 도서관, 그리고 쉽게 쇼핑할 수 있는 곳들이 많은 그런 곳에 사는 것이 최고입니다.
초고령 사회인 일본이 고독사로 골머리를 앓고 있지만 한 아파트 단지는 지난 십이 년 동안 고독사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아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이 조그만 아파트 단지에는 꽃꽂이, 서예 등 주민 스스로 만든 소모임이 백팔십여 개에 이르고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에는 일 년 내내 각종 행사가 끊이질 않습니다. 아파트 관리도 주민 스스로 맡아서 하는데 이는 거주하는 노년층의 수입이 되기도 합니다. 또 단지는 인적 네트워크를 촘촘히 구성해서 서로의 일상을 챙겨줍니다. 이 사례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어쩌면 나이 들어서는 주변 사람들과 교류하며 서로를 챙겨줄 수 있는 곳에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덩그러니 한적한 전원주택은 더욱 신중해야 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적한 전원생활을 꼭 해보고 싶으시다면 전원주택을 짓거나 구매하지 마시고 월세 내며 먼저 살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른 노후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땅이나 집에 큰 돈 묶이지 않은 채로 해보고 싶은 전원생활 하다가 다시 도시 생활이 그립고 필요할 때 인프라가 갖춰진 도시로 돌아오시면 된다고 말이죠. 네 번째는 자녀와 살아야 한다면 가치보다는 근처를 선택해라입니다. 우리는 자녀와 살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함께 살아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별을 경험할 때 이사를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사별을 경험하게 되면 내가 몇십 년을 살던 내 집이 갑자기 공허하고 무섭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는 집이 관리하기에 너무 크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때 집을 좁혀가거나 아니면 자녀들이 가까이 있는 쪽으로 옮겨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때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살면 주거비와 식비의 부담이 줄어들고 외로움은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으나 사위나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오는 새로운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녀와 함께 살아야 한다면 함께 살기보다는 근처에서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손주가 어렸을 때는 손주를 돌보는데 손을 보태거나 성장을 지켜보며 삶의 활력을 얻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녀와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방법이 노후 생활에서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이면서 현명하게 지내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근처에 공원이나 산책로가 있는 집을 선택해라입니다. 스포츠나 산책 등에 참여하는 비율이 이천십사 년 십 점 이 퍼센트, 이천십칠 년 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하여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들의 야외 활동 참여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즉, 노년기에는 늘어난 시간적 여유를 이용하여 산책이나 가볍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공원 또는 산책로가 주변에 있는 주거 환경이 좋은데요. 노년기가 되면 활동성이 떨어지고 야외 활동을 적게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적당한 야외 활동을 하여 신체 활력을 증진해야 하는데요. 동네 주변의 산책은 신선한 공기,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 심혈관 건강 증진뿐만 아니라 노인 우울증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노후용 집은 따로 있다입니다. 우리가 집을 소유하고 있으면 재산세 관리비 같은 여러 가지 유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신혼이나 이십 대, 삼십 대에 산 집이라면 삼십 년 이상이 지난 건물이 되는데요. 여기서 반드시 한 가지 확인해 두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노후에 내가 이 집을 매매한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금액을 미리 파악해 두는 것입니다. 내가 거동이 불편해져 돌봄 시설이나 병원에 가야 할 때 그 비용을 집을 판 돈으로 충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금융자산이 적으면 자택 매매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나이 들어 갑자기 닥칠 수 있는 상황들을 대비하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사는 집이 너무 오래되었거나 나에게 너무 크고 관리하기 어렵다면 노후용 집으로 이사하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노후가 되면 다리에 힘이 줄어들기 때문에 너무 크고 넓은 집은 집만 될 뿐입니다. 노후용 집은 평수가 너무 넓지 않아야 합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해 나갈 시기가 되면 부모들은 집을 줄여나가야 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제 부부 두 명만 덩그러니 남았으니 쓸데없이 큰 집에 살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곧 사위나 며느리도 생길 것이고 사돈들 보기도 그렇고 또 손자 손녀들이 생기게 되면 지금 사는 집은 비좁겠다 하는 생각에 넓은 평수로 옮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넓은 평수 아파트는 크나큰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젊고 아이들과 있을 때는 크고 넓은 집이 좋지만 혼자 혹은 둘일 때는 청소도 힘들 뿐 아니라 잡동사니가 쌓이기 때문에 작은 집이 좋습니다. 특히 노년이 되면 사는 집을 줄여서라도 현금성 자산을 늘려야 하는데 큰 평수에 살면 노후 자금으로 챙겨둔 여윳돈마저도 집에 더 투자하게 될 확률이 높으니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수 넓은 아파트는 향후에 팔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바야흐로 일 인 가구 시대가 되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일 인 가구 수는 가파르게 증가해서 전체 가구 중에 삼분의 일을 넘어섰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사 인 가구의 비율은 십사 점 칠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를 합쳐서 보면 그 변화는 더 뚜렷해집니다. 전체 가구 수의 육십일 점 칠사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갖지 않는 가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인 이하 가구의 증가 추세는 앞으로 계속될 겁니다.
현실이 이러니 자연스레 평수 넓은 아파트의 수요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평수 넓은 집은 전 같으면 재산 증식에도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애물단지가 되기 십상입니다. 그러니 노후에는 집 평수를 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정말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수족을 움직일 수 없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때는 우리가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을 가든지 자식들과 함께하는 순간이 오겠지만 내가 오십 세, 육십 세 이후에 이사를 할 때는 나만의 기준과 우선순위를 정하고 내가 살 마지막 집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워낙 집이라는 것은 사고 파는 것이 쉽지 않다 보니 다시 돌아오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은퇴 이후의 주거지를 결정할 때는 이주의 목적을 명확히 하고 타인의 기준보다는 나를 기준으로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기력과 체력이 떨어지니 새 것으로 교체하거나 이사를 하는 것도 생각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결코 살기 좋다 할 수 없는 그 주택을 어쩔 수 없이 자신의 마지막 거처로 삼는 사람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주택의 유형만이 아니라 애초부터 어디서 살 것인가, 누구와 함께 살 것인가 하는 관점도 노후 생활을 충실히 보내기 위해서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디에 살 것인가, 누구와 살 것인가, 그리고 어떤 집에서 살 것인가라는 세 가지 관점에서 과연 나의 노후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 생의 마지막 집으로 어디가 좋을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이야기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삶에 활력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이상 노후의 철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